안녕하세요, 짱불입니다. 글쩍글쩍. 네, 오늘은 제가 바로 당첨자를 말하는 날이죠. 그 당첨자가 진짜 많은 여러분께서 해주셨는데 제가 그 중에 제가 뽑은 게 아니라 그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당첨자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것도 있더라고요. 뭐 외국 펜, 뭐 자석, 뭐 그런 건 없어가지고 네, 제가 우선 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짠! 당첨되지 않으셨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기회에 도전하세요. 짱불TV. 네, 진짜 이거는 제가 주작으로 한 게 아니라 그 핸드폰에서 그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로 한 거라서 정말 주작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우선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는 초점 안 맞네. 액체괴물, 젤리괴물은 짜자잔! 액괴티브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박수! 자, 그럼 두 번째 뜨는 마술상자 지우개 라리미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모짜렐라 치즈괴물 까먹었다. 아, 고은숙님 축하드립니다. 고은숙님이 그 저랑 교환하신 분이잖아요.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외국에서 산 볼펜은 없고요. 두더지 게임 예빛, 발음이 어렵더라고요. 예빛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몇 번째더라? 여섯 번째 냉장고 자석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요. 오케이. 자, 일곱 번째 알약 편지지 두세 명 정도 있더라고요. 마술TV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카드 마술이 제일 많더라고요. 한 네다섯 명 있던 것 같은데 한번 그 중에 제가 컴퓨터로 막 핸드폰이지 참. 카드 마술 카드, 카드 마술이 아니에요. 마술 카드?
제가 보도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이었군요. 제가 모르는 사람인데 구독자분이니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뜬, 칙, 뜬, 칙. 짠! 세훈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당첨 안 되셨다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당첨되지 않으셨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기회에 도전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구독자가 더 많이 늘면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짱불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다나. 안녕!